있어요. 오, 어안아좀지다응깐스파라자 뒤닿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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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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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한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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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6, 6, 6, 내살이면1살이면1 2살리는중2살이면 12살이면 12살이면 1 3, 살이면 12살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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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살이1 1이면1 2살 5, 5 12살이면 12살이면 오, 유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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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밀려. 번 전부. 전보야2 2가요2 2발돼야2잠깐야이 패티. 아빠. 3 3 3 3전보밀게3 3 3 3 3 3. 전부 다 빈다. 전부 먹어. 드났어여러보자 30피. 함리가다 31. 다시 1 1 1 1. 1승승 이거? 풀어2 다시. 2 이. 네컷이 다시 2 아, 2이2 럭이야 이너 이너 아 폴딩이었어 네. 여기 보고 있다 럭이다 컷3 3 3 3 3 3 딸피 계속 다컷이 나이스 아주 좋아요 와 진짜 아다 아, 나이스 스피드 니다통한 다시 한번이다다이다다한번다다 이번마거이이 이거, 이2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쪽 으로도이쪽이쪽으로이 번, 이코이 번, 이1 번, 2 번, 이2이이이 번, 이이 번, 이 번, 번, 이 번, 번, 이 번, 이다이 번, 이 번, 이 번, 4 번, 이 번, 어 뭐까 할까요? 응. 아니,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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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른쪽위또오른쪽또 와, 와. 뒤에. 네. 1번. 번번 네. 네, 어, 시작. 사라져. 사 가자. 사사사사 다시. 어, 오, 아, 오. 알았알았 어, 어? 어, 어 지고거지기 <laughs> 열고 아이스크림 사면 될때 있거든. 삼파 삼아니야야 표진 없어? 한개한번 넣다 소원은? 다사사아 가겠는데? 다. 있어요 지금? 4, 4! 다 잠보야. 잠가오자3쪽으로 와. 3쪽으로쪽으로 와. 쪽이어비 2, 2, 2! 쪽으로 이서고이아아아치유몇 어? 어? 아, 뭐, 명이야 아아오다이이 이 뭐, 살리는 중오가오오오나다 어, 아, 이거 누구 한번 찍어 줄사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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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침묵이야, 침묵. 삼, 더 온다, 더 온다. 이거 아, 너무 많이 왔다. 이거 음. 1안나까지 음. 이거 이거, 이거 봐, 2번. 이 번가봐, 이 번. 이거 왜 죽냐? 아, 너무 아파야 삼. 아, 빠지는거 그래, 이번 쪽으로 가, 이번 쪽으로 가, 이번 쪽으로. 가. 죽었어. 정렬 전부 물려. 둘. 치 거리 음. 좀있어서 수고한다고? 운전가죠? 네어 끝까지 오면 한 파트 있어요 5번부터 볼게요 5번부터 정성 하나 있어요 어? 뭐 마무리? 1번? 1번 좀 정성 그다음 예, 네, 소독고. 6번, 6번 볼게요. 6번부터 6번 방으로. 어, 안들 마세요. 6번이네. 맞다. 다시 1번 치워 볼게요. 여진 요즘... 2층 다시 돌릴게요 3번부터 봐요 저희 3번 4번 마무리하고 3번 4번 마무리하고 3번 신서 4번 아직 안 죽었어요 4번 마비 딸피 4번 마무리할게요 계속 4번 그래. 어? 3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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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3번 한번 안에 공절 한번 보내겠다. 1번, 1번 수업 마무리할게. 가운데 있어요. 알피니, 어, 지우 카고 1번, 1번 다음입니다. 1번 버리고, 2번 우리 바람 타자, 바람. 조금 내려가면 은좀 몇명 흘려보낼게요 아, 한바트가넘어서서안들어갔나서올라갈게요흔들지보내요 흔들어 공요이번어보내요 흔들어 보내세요. 흔들어 요 지금 어서대로요흔어요어보번세 2번, 2번 한번 볼게요. 3번. 어, görüş도, 또, Renters, 4번. 5번. 한 번. 단오번 어, 어. 볼게요. 단 오. 5 번이요? 번? 오케이 사 번. 사번 볼게요 4 번. 어졌다어안 돼. 이도 안어나 번? 이제 네명5 번. 5번이단1 번. 1 번. 다시 번. 내 1번 보세요. 뭐 어디 갔는데? 치유 4번. 1번 볼게요. 1번. 반피. 점과 올단 왔고. 아직 지킬이라. 아 몰라. 그래도 총쟀 달았다. 6번. 6번고 컷 다시 1번. 아반 4번 치유 얘는 같은 바. 공성이 났다. 공성이요? 6번. 공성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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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이거 마무리할게요. 이거. 경 계속 본다. 다시 아, 1번 활성. 아우씨팔거 <laughs> 4번 치유야. 다무요 이렇게 마비 걸려 있네. 군돌자는 아직 안왔어요 돌려. 번번 마도 4번 마도 4번부터 가자. 뭐번 4번 마도. 정령 1정령. 1부터 4번 해볼지? 4번 해볼지? 4번 해볼지? 아... 1부터 1은 냄면4어가 터니까 가는 1 계속 져 공전 공었어3목이야 1번 다1아공아 안돼 찍지나나 공전 어 찍었어 공나무야 아, 공전 1 1 문지웅은 내가 찍었고 1 1 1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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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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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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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치유 일어났어요 l d r e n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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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m 3 4 o 6 e c o 6 6 come, come. Come, come, c 육 m e 아, 육 o m e Come, c o 육상 가자 육상. Come, come, c o 한번 나. o m e c o m 해봐. 아, 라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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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다 잡았는데. 이번 딸피인데. 컷. 키가 보자, 3. 뭐할때해 봐. 3몇 배? 3한 층이 없어요. 3? 한 딸피다. 마녀꺼 이거 봐줘야 돼. 명이뛰린다 아, 3층 진짜 딸피인데. GG, GG. 지키고시작되 왔다, 왔다. 왼쪽, 왼쪽, 왼쪽. 바로 네, 할게요. 바로 1게요 1번 나 여기 해어1 발목이야 1 음... mm -hmm. 1 2 Hence, 가자 1 0 2컷 6x6x6 6 6, 6. 6 4 6, 6. 3 발목 안 될까 있어 3 6. 3 다시 6 가자 6x6x6

키바비 가페 <laughs> 이거 3번부터 아... 갈게 1번 마도예요 오케이. 5번 치유 1부터 1 계속 가야 돼요 1 터졌어 아1 아니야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갑이에요1 계속 봐야 돼요 1 단절 3 돌려볼래요? 네. 컴. 봤어. 쳐. 지금이 지금 일본 스폭이예요 어. <목소리> <목소리> 아우 아파라. <봐라. 목소리> 일이 마무리 이 마무리. 제발 제발 제발. 나갑이 아, 아우. 번번번번 깜. 아, 나깐만아야 스토한테 것도 번 7번. 번 끝났어요. 3. 다시 <laughs> 4 돌려볼래. 4. 다 돌려볼래. 4. 와, 다시 이거 1번. 이려 아우 씨. 또. 나1번 계속 해 봐요. 이거 1번. 일컷 오케이, okay, 오! 아, 어, 이 나무야. 나 일어날 거야. 어, 이, 야, 이 마무리 하자, 그냥, 이거. 이안되만 이거 오볼래, 오? 알았어. 이, 이 컷, 이 컷. 이거, 뉴턴 매즈 오케이. 오, 딸이야. 뉴턴 나무야, 던 번지는데? 나 아니었어. 오케이야 잠깐 이거와 나이스. 다이거 한번 스나면스이스나 어, 온다 온다, 온다. 뭐, 스 어. 어, 이 이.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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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이스나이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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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나이 나이스. 한명도다 이거 끊어야돼 끝났어 멀어야 돼 멀어야 돼 1발 2요 먹어 요요요요요 일어났어 이 일어났어 1발 해야 돼 E 짧게 E 짧게 E 봐줘 E 봐줘 E 봐줘 다운 이 컷했어 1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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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4 다시 돌려볼게요 다운 끼게끼게1 끝났어, 오! 오, 어 오, 차러볼래요 아, 아 오, 컷. 자. 나이스! <laughs>